어. 어.
무슨 메이플 스토리 버섯 잡는 것 같다. 이렇게 때리니까.
어. 어. 어, 뭐 디아마 포티스가 디아마보다 비싼데 왜 추가 금액 얘기냐고.
어.
그 삼만 원 이상 주문해서 파우치 받음. 나는 뭐 이거 내 거다. 나는 햄 루꼴라 샌드위치.
나는 치킨, 치즈.
치킨 치즈?
어.
Melting? 네가 폼 다 먹은 거잖아. 맛있어?
엄청 맛있어.
바꿔줘?
아니?
음!
자, 내가 샌드위치를 사라지게 해줄게. 얍.
한 입씩 바꿔 먹을래?
어.
음. 맛있다.
어, 여기 샌드위치 이 집 잘하네.
아, 민트가 더 예쁜 것 같지?
둘 다 예쁜데?
민트지?
아니, 아, 콜라 바꿔.
근데 겨울이니까 핑크. 야, 어떻게 저렇게 랍스터를 예쁜 색깔, 저 모형 아니?
부드러움과 그 랍스타의.
치킨. 나 여기 치킨 먹어보고 싶었어. 꼬꼬아찌 숯불치킨. 어, 맛있겠다. 우와.
오.
치킨에 라면 사리. 오, 맛있겠다.
오.
이거 그냥 퍼먹자. 주워서 만들지 말고.
응.
먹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양배추.
좀 불었어. 빨리 섞어줘야 돼.
음.
화내면 김수민.
음!
맛있어?
음. 양념 맛있는데?
라면?
양념.
음. 음, 잡숴봐.
음. 요즘 지코바가 맛이 없어져가지고, 그치? 지코바를 대체할 숯불치킨을 찾아야 돼. 음.
음, 음,
맛있지? 깨갱이네.
음. 어? 라면 좀 더 줄까?
음, 음. 맛있다.
바다 제비가 이제 바닥에서 이제 해고 그게 이제 건조로 돼버린 거죠.
음.
그래서 상당히 귀한 재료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아래 저기다가 이제 여러 가지 야채를 잘게 썰어가지고.
떡이 개맛있네.
그지?
음.
최고점은 받아야 된다.
떡 진짜로서 진짜 미쳤어.
최고점 받을 때까지 계속 해야 된다. 이게 사실 해물로 차가운 육수를 내기가 쉽지 않은데. 음, 연근의 식감이
창고?
아니, 여기 중간집.
집으로 가?
응. 나 얘랑 맞절하고 있어. 이 친구는 죽었나 봐.
야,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안에 있다.
아,
어, 왜 이럴까?
<laughs> 너 잘해. 그럴 수도 있지.
이거랑 먹어야지.
싸, 연맥. 연맥 근데 비율이 어떻게 돼?
난 모르는. 꽤 진심이시네요.
이런 걸 찍어야 되는.
하지 말라고 한 게는.
야.
왜? 아, 맞다. 아, 맞다.
왜? 그거, 그거 색깔 맞춰줘, 내가?
어디 갔어?
짠!
짠. 안 먹었네, 완샷.
음, 맛있네.
엄마 한잔해.
네.
안 돼.
소독 된다니까.
안 돼.
센 술은 괜찮아.
아이, 고량주 한 잔 먹어볼까?
뭐야 방금까지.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된다고.
돼, 내가 다 해봤어.
누, 누가 안 된대?
의사가.
나 약이랑
의사 말은 다 반대로 하면 돼. 다.
아, 안, 오늘은 안 돼.
아, 된다니까.
아니 한 잔만 해.
어제 뺐다, 어제. 한 잔만 먹게.
오늘 뺐으면 내가 못 먹겠어.
어제 뺐어.
진짜로.
그럼 어, 어제 뺐으니까 오늘 한 잔, 내일은 이틀 됐으니까 두 잔.
그랬겠지. 석훈이 오빠.
양. 누가 있어? 잘라서 놔드릴게요.
네.
아, 맛있겠다. 난 처먹.
많이 많이 먹.
이야, 맛있겠다.
우리 거 간장은 안 만들어?
음, 간장 줄까?
아, 불편하네.
어떤 거요?
입이 잘 안 벌어져 지금?
아, 입은 잘 벌어지는데 그쪽으로 음식이 자꾸 가니까.
엄마, 사랑니 네 개 한 번에 뺀 난 어땠겠어? 근데 난 그때 앞니 중 여기로 삼겹살을 먹었던 사람이야. 어때? 대단하지?
네.
감사합니다. 오빠 이게 그 비싼 송이버섯이야. 어?
진짜?
음! 엄마, 왜 이렇게 진한 향이 나? 음!
근데 이거 우리나라 사람 아닌 거야.
나도 먹어볼래.
오, 맛있겠다.
나 먹어볼래.
여기 이거 시나몬 뿌려주는 게 제대로네. 짠!
나, 내 거만 빼고 다 시켰네.
이거 이런 거 하나 시켜.
음, 맛있어.
아니 이거
어.
그리고 가장 빠른 길로 가냐고. 어?
너무 너무 무리해서 우가외 이런 거 살라고 했잖아.
음!
그게 뭐가 중요해요, 약간. 그래서 그 그런 거예요. 그래도 그 이제 그만두 그 저도 네, 근데 형은 딱 그런 스타일이에요.
하지.
고생하셨어요, 뭐. 나 고추냉이 많아. 네?
오빠가 이거 하자고 끌고 왔어요.
이거 뭐 찍는 거예요 지금?
엄마.
사장님 신발 갈아 신는 거예요?
써니 걸어.
아, 이거 오빠 말고. 미션 실패래.
아니야, 뭐, 나 아무것도 안 시켰는데.
나 잘한 것 같은데?
빨리 하고. 아니, 얘, 얘들아, 얘들아, 스톱. 우리가 지금 삼십 점을 채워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데 빨간색 마이너스 일 점이고 파란색 일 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신중하게, 신중하게.
잘해봐, 어. 막 하지 말고.
아씨, 또 또 실패.
아! 자, 잘해보자. 어, 어머니, 안전지대로 가요.
그래, 이렇게 하면 되잖아, 소리잖아.
아씨. 밖에서 이렇게 다리 이렇게.
와,
야.
나이스!
잘해.
안전지대 없어, 이제.
이게 요즘 유행이라고?
음.
말도 안 돼.
나 인스타 따라쟁이잖아.
나 몰랐는데 엄마 인스타 따라쟁인지.
인스타 보고 산 것도 많아. 뚜껑 같은 거.
빽빽하게.
그 빽빽하게? 너 먹을 거야?
어. 아니 그래 아니 일단 성공하려면 빽빽해야 돼.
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
이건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무슨 케이크가 된다고?
치즈케이크 같은.
오늘은 한우 한우 대축제. 오. 어, 됐나?
수민이가 구울 거야?
응.
오, 오늘의 셰프. 역시 괜찮은 것 같아.
렌즈 찾음?
아니.
이야, 맛있겠다.
콜라 먹는 거 아니고?
응.
와, 맛있겠다.
피자하지.
수원 삼성 엠블럼을 때릴 수 있어?
맛있겠다.
에이, 우승은 못 가지.
우승 가자. 이정효인데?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어, 맛있겠다.
고기 이분하게 익었어?
응. 음, 왔다.
맛있어?
음.
음.
왔다, 왔다. 왔다.
응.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어?
응, 바쁜 거 잊어버리고 들어왔네. 있는데.
어, 고기가 뜯겼어요. 맛있어. 음. 모든 음식 중에 하나만 나한테 영 칼로리로 만들 수 있으면. 나 이건 무조건 엽떡이야.
난 쌀.
아, 쌀, 쌀 인정.
그것도 나쁘, 나쁘지 않은 딜이다.
빵 이런 종류로 가도 돼?
안 돼. 하나, 딱 하나 골라야 돼.
야, 쌀만 빼면
응.
재료를 그렇게 따지면 안 돼. 오빠 바보라고 해야 돼, 그럼.
난 밥.
밥.
아, 면 할까?
그래, 면 이런 게 낫다니까. 아니, 오히려 쌀가루보다 밀가루가 더 저거 해.
면 이렇게 하면 안 돼. 라면 이렇게 골라야 돼. 갑자기 볼링장 갑니다. 너 배 안 불러?
아니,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꼴찌가 주점프랑 그거 사기로 해?
아니 근데 팀전해야 재밌는데?
근데
야, 우리 화이팅 한번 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깨질 것 같은데? 버틸 수 있어?
잠깐만.
선물을 좀 대볼래?
오, 거의 다 빠졌지. 아니, 약간 이게 원래 케이크야, 케이크.
그건 먹어봐야지.
먹어볼게, 케이크.
응.
오빠 커피 안 먹어?
응.
음,
음.
케이크 같네.
음. 어머니 드셔보세요. 꿀 뿌려 먹으면 더 맛있을 듯.
어?
꿀 뿌려 먹으면 더 맛있을 듯.
꿀 있어.
꿀?
음.
그래, 꿀 첨가해서 먹으라고 그랬어.
그죠?
응.
맛있네. 오레오로 해도 맛있다는데?
오. 뭔가 여기가 더 맛있어 보여.
음. 꿀이도 맛있어?
한 입만 퍼먹어봐.
음.
그지?
음.
약간 요거트의 신맛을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 근데 나는 신맛 좋아해.
음. 음.
감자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주 화요일 여섯 시에 만나요. 감자 감자 감자춤.